안녕하세요. 어쩌다 아나뱁티스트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메노나이트 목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야기할 내용이 하나하나 굉장히 많네요. 어, 생각되어지는 것도 많고 한데 일단은 이제 순서를 따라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 엠디비 학생으로서의 거쳤던 과정까지 조금 설명을 드렸고, 이제 이천이 년 토론토에서 Multicultural Ministry를 시작하게 됐다라는 말씀까지 지난번에 드렸습니다. 사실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이미 한국에서도 목회자로서는 아마 그런 경험을 다 하셨을 텐데 아마 조금 생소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근데 우리 형제자매님들, 성도님들은 이런 부분들이 좀 낯설 수도 있지만 메노나이트 교회는 회중교회이기 때문에 회중 리더들 중에서 목회자를 세우는 데에 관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한국에서는 청빙위원회라 그래서 교회 내에서 장로님들이 청빙위원으로 가는데, 요즘에는 아마 열린 교회들은 청년들 중에서도 혹은 그 일반 성도들 중에서도 여집사님들 중에서 또 남집사님들 중에서 그리고 장로님들 중에서 다 해서 청빙위원으로서 꼭 목소리를 반영하는 그런 걸로 나아가고 있는 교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린 시스템을 가고 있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데, 어, 메노나이트 교회는 아예 그렇습니다. 그냥 다 열려 있고요. 예를 들자면 제가 속해 있었던, 처음에 속해 있었던 교단은 Mennonite Church Canada 중에서도 거기는 이제 National Church라 그래서 엠씨 캐나다, 캐나다 메노나이트라고 불렀고요. 그 중에 Area Church라 그래서 다섯 개의 어떤 지방회가 있는데 저는 엠씨이씨 캐나다 동부 메노나이트 지방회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소위 말하는 목회자 청빙을 받았고 credentialing 했는데요. 제가 처음에 메노나이트 목회자가 된 다음에 가장 먼저 받았던 질문, 특히 한국 사람한테서 받았던 질문은 너 안수 받았니? 라는 질문이 가장 많았어요. 저는 사실 안수 이런 거 없이 그냥 목회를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왜, 메노나이트 교회에서는 안수를 꼭 받아야지 목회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 pastor예요, 그냥. 그래서 저는 그냥 목회자로서의 어떤 이렇게 구분 이런 거에 없이 다 그냥 brother, sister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얘기하니까. 그리고 거기는 캐나다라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수평적인 문화이기 때문에 이름만 불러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국 목사님들을 만나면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전도사님도 계시고 부목사님도 계시고 교육 목사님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막 헷갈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국에서 목회 경험이 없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옛날에 있었던 장로교회도 그렇게 크게 이런 위계 질서를 따지지 않고 그냥 목사님만 계셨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전도사님도 계시고 하는데 그때는 사실 전도사님도 없고 담임 목사님만 한 분 계셨고, 장로님들과 더불어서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교육 전도사는 아니지만 교육 전도사급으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일반 대학을 다니면서. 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그냥 하나의 기능으로 자리를 했지 포지셔닝으로 자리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Mennonite Church Eastern Canada 엠씨이씨에서는 목회를 할 때 이제 인터뷰를 먼저 거기서도 합니다. 이미 이 과정이 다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목회에 대해서 vision sharing도 하게 하고, 목회에 대한 어떤 본인의 골이 뭐고, 기프트는 정말 잘 인식하고 있는지, 어떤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목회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지방회에서 인터뷰를 합니다. 그걸 이제 Credentialing이라고 하는데 Ministry Leadership Committee가 있어갖고요. 소위 말하는 어, 목회자를 돕는 신임을 검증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같이 갑니다. 거기는. 거기도 모임을 공식적으로 갖긴 하지만 언제 이사 왔냐, 어떻게 지내냐, 뭐 이런 거를 공식적으로 다 물어가면서 열 몇 명의 어떤 그 각 교회에 엠지씨에 속해 있는 교회의 리더들 중에서 목회자들도 있고 뭐 평신도들도 있고 그런데 이런 분들이 리더십 committee에 그 credential committee에 이제 들어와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소개하고 그 다음에 질문할 거 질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회에 대해서 물어보고 점점 더 좀 깊은 질문을 해가죠. 그래서 비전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목회를 어떻게 할 거며 뭐 이런 것들 이제 하나하나 물어보고 영적인 상태도 좀 물어보고 그 다음에 목회를 하면서 너는 어떠어떠한 나름대로의 그 성장 계획이 있는지 뭐 이런 걸 하나하나 촘촘하게 물어봅니다. 그런 모임을 가지면서 목회를 시작하게 이제 도와주고 있고요. 이거 핵심적인 거는 뭐 검증, 이거는 검증이 이미 끝났기 때문에 돕는 나름대로 지혜를 나누는 그런 모임으로 서포트 그룹이라고 이제 보면 돼요. 그렇지만 기능은 여전히 나름대로의 목회를 든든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죠. 이제 그런 게 지방회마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회를 처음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목회를 다른 지역에서 하다가 이, 이쪽 지방회로 옮겨올 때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목회를 중단했다가 또 다시 시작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러 이유에 있어서 목회를 쭉 연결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를 중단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목회지를 떠났다. 그래서 영어 표현에서는 너 pastor냐라고 그럴 때 나는 지금 목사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I'm pastor 이렇게 얘기하지만 목회를 중단한 사람은 I was pastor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옛날에 목사였어. 뭐 used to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는 한 번 목사는 영원한 목사잖아요. 그리고 ordination은 또 영구적으로 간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좀 개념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나름대로의 어떤 교회의 시스템은 크게는 가톨릭 시스템이 있어서 한 번 사제는 영원한 사제, 뭐 이게 된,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개신교도 마찬가지로 한 번 목사는 영원한 목사. 그래서 실제로 목회지가 없는데도 목사인 경우가 되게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캐나다식으로 영어권 내에서 이야기할 때는 그렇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I was pastor 이렇게 얘기하거나 I used to pastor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렇게 지금 목회를 안 하면서 나는 목사야 이렇게 소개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조금 문화적인 차이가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실제적으로 내용상에서 보면 내가 지금 목사냐 목사가 아니냐는 내가 옛날에 안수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ordination을 기각하는 그런 움직임도 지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나는 더 이상 목회를 안 하기 때문에 나는 거기서 정지된다 뭐 이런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메노나이트 교회에서는 목회자의 자격이 한국처럼 나누어지진 않는데, 그렇지만 국가의 관계 속에서 메노나이트는 원래 십육 세기부터 도움을 잘 안 받고 그랬는데 지금은 시대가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국가가 요구하는 것들을 중에서 합리적인 것들 그리고 성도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이라면 조금 양보를 합니다. 가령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주례를 아무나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십일 년 전에 떠나왔기 때문에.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주례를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니고요. 의사, 간호사도 아마 그럴걸요. 그리고 국회의원 뭐 이런 사람들, 뭐 변호사 이런 사람들, 법적인 어떤 지위가 있는 사람인데 그 목사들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근데 목사라고 해서 아무나 다 주례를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주 정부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하겠냐 말겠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겠다 그랬는데 그걸 하려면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 그 라이센스라는 거는 목사로서의 라이센스죠. 그래서 메노나이트 교회는 세 단계의 목사님이 있는데 기능은 똑같아요. 근데 실제로 어, ordination 받은 목사가 있고 라이센스만 받은 목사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그거 없이 그냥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이 있는데 구분을 하진 않아요. 다 목사님이에요. 근데 본인이 내가 목회자로서 평생을 가야 되겠다라고 처음에 목회를 시작했을 때에 그렇게 하다가 평생 목회자가 돼야 되겠다 그랬을 때에는 이제 ordination으로 가는데 실제로 ordination으로 가기 전에 안수받기 전에 자격증을 가진 목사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정부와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장례식을 집전한다든지 그 다음에 결혼식을 주례한다든지 뭐 요럴 필요가 있고 사인을 해야 될 때에 그런 자격이 없으면 그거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부에 등록된 목회자로서 하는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내부적인 교회 내에서는 아무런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물어보지도 않아요. 안수를 받았냐 받지 않아요. 근데 안수를 받는다는 의미는 본인이 스스로 이제 평생 이 일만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딴 생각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제 작정을 하고 들어가는 그런 단계라고 보면 되고 안수 받지 않은 메노나이트 목사님 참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목회자의 어떤 권위가 떨어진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오히려 안수를 받지도 않고 라이센스도 없는 평신도 목회자로서 실제로 목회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고 어, 실제로 평신도였다가 신학 공부하지 않고도 저기 목사 된 분들도 많고 그래서 메노나이트는 신학 먼저 신학교를 졸업해야 목회자가 된다라는 그런 경우는 많이 없었어요. 특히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도시화가 되면서 변하기 시작했는데 예전에는 신학교 문턱도 안 가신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메노나이트 공동체 자체가 많은 그룹들이 뭐 농사를 짓는 분들이 많았었고 그러나 이제 이게 도시화 되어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도시에서 살게 되면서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줄어들고 이제 도시의 직장을 잡게 되면서 메노나이트 교회도 도시화가 된 경우가 많죠. 아나뱁티스트 그룹 중에서 가장 도시화된 그룹 중에 하나가 이제 메노나이트죠. 물론 후트라이트나 또 아미시나 브루도프나 이렇게 보면 도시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접점을 갖고는 있으나 아미시는 사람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아나뱁티스트 그룹 중에서도 메노나이트 그룹은 가장 도시화된 그룹이고 그렇기 때문에 신학교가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고 신학교에서 교육받는 것을 하나의 필수사항은 아니나 추천사항으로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이제 뭐 메노나이트 목회를 하다가 나중에 신학을 한 경우가 구십 년대, 이천 년대까지 꽤 있었어요. 그래서 동료들 중에서도 보면 이미 목사였는데 와서 신학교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하나의 우리나라에서 하는 것처럼 일단은 이제 목회하기 전에 신학교에 와서 공부를 먼저 하고 목회를 가는 분들이 있고, 그렇지만 여전히 이게 다 중첩되어 있는 부분이 아직 꽤 많이 있습니다. 제 동료들 중에서도 연세 많으신 분들이 와서 공부하는 것들도 좀 적잖이 보았고요. 그래서 이런 목회자로서의 어떤 구조는 그렇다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에 아까 설명하려다 말하는 다른 지역에서 또 새로이 목회하려고 그러는 분들이 엠씨씨라는 지역에 와서 이제 목회를 새로 시작할 때에는 지방에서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마련합니다. Team Ministry라고 해서 티아이엠인데요. Transition in Ministry라고 그래서요. 목회를 할 때에 변화가 있는 사람들을 supporting하는, 그래서 삼 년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일 년에 이박 삼 일짜리 retreat을 한 두 차례 하고 중간에 한두 번씩 만나고 서로 peer group으로 supporting하고 선배들이 와서 목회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또 이야기해주는 그런 서포트 시스템이 있어서, 만약에 제가 한국에서 witness worker로 파송이 되어 있지만 여기서 중단하고 제가 만약에 엠씨씨를 간다, 다른 지역을 간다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저를 그 프로그램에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안내를 하죠. 그래서 초창기에 이제 첫 달에 가서 이런 프로그램인데 오지 않겠니? 그러면 가서 소개하고, 그런 비슷한 처지에 놓인 형제자매들을 목회자들이 이제 모여서 서로 서포트 하는 거죠. 그래서 넌 어디서 왔니? 어, 그리고 서로 간의 경험도 이야기하고 가족관계 얘기하고 이러면서 이제 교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교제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것도 있다. 그리고 한 십오 년 전 그때부터 생겨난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목회자들 중에서 이제 기존에 있는 목회자가 다른 지역으로 가거나 아니면 은퇴를 했을 때 바로 다른 목회자가 오면 이 갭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 갭을 메워주는 그런 기간을 삼는데, 어떤 교회는 육 개월, 어떤 교회는 일 년, 좀 많이 하는 교회는 이 년까지도 하는데요. Interim pastor라고 그래서 이전 목회자의 목회를 정리를 하고 새로운 목회자가 왔을 때 너무 스타일이 다르면 완충적인 역할을 해주는 목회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중이 준비하도록끔 그래서 목회를 스무스하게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경험 많은 목회자가 은퇴하신 분들도 오시기도 하고, 아니면 이런 일만 전문적으로 하는 interim ministry만 전문으로 하는 목회자들도 있거든요. 이런 시스템이 도입이 돼서 그 사실 이렇게 그 충격 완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목회 시스템도 지금 있고요. 제가 지금 시간에서 이제 소개하고 좀 마치고 싶은 거 하나는 목회자의 돌봄 시스템인데요. 메노나이트 교회는 일요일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거의 보면 비슷비슷한데 예배의 그 요소의 특징 경위가 몇 가지 지난번에 두 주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메노나이트 교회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스몰 그룹이 교회 내에 많이 있을 때 스몰 그룹에 참여하느냐, 주중 활동이죠. 그게 있고요. 특히 목회자들한테는 굉장히 큰 베네핏이라 그럴까, 혜택 중에 하나는 뭐 여러 가지 혜택이 있겠죠. 근데 그 관계적인 혜택 중에 하나는 메노나이트의 전통이었던 것 같아요. 지역마다 cluster church라는 게 있어요. 그 cluster church는 뭐냐면 지역마다 가까운 교회 열 개 정도를 하나로 묶어요. 그럼 예를 들자면 뭐 장로교회가 열 개 지역에 있다 그러면 열 개 교회가 우리 노회로 묶여져 있지만 노회를 형식적으로 노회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문제 해결을 위한 그런 걸로 하긴 하는데 그런 차원이 아니고 Pastors Lunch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Pastors Lunch는 뭐냐면 그 지역에 있는 열 개 정도의 교회의 목회자들이 모여서 수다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수다냐? 목회 수다를 떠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임이 이 주에 한 번인데 누가 밥 사고 그러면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외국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 햄버거, 샌드위치 싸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샌드위치 싸가서 우유 하나, 뭐 주스 하나 해갖고 도시락 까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쭉 오면 시간 약속 딱 하면 보통 뭐 두 시간, 세 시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지냈냐? 그러면 가족은 잘 지냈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또 얘기해. 거기서 또 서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서클로 대화를 하는데 한 바퀴 다 들어가면 본인에 대한 목회 중에서 어려웠던 거, 또 축하해 줄 만한 거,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다 보면 같이 울고 웃고 기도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특별히 어려운 이슈 같은 건 경우를 나누면 목회가 굉장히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토론토에 있을 때에 두 개의 목회자 모임이 있었는데 하나는 한국 목회자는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가서 제가 한국 목회자에서 그 당시 때 토론토에서 목회하고 저희 그룹에 있었던 분이 보시면 아마 기억이 날 거예요. 아, 그게 그거구나 이렇게 하는데 한국의 목회자들이 외롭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 우리 목회자들이 한번 말씀 나눔 해보자. 그래서 우리 매일 성경으로 말씀 나눔 했던 거인데 아이디어는 여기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Pastors Lunch. 그래서 자기 도시락 싸와갖고 먹읍시다. 그리고 말씀은 주중에 묵상해야 돼요. 목회자들이 묵상 가장 잘 안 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농담해가면서 이제 목회자들이 설교를 위해서 묵상하는 거 말고 성경 말씀 보는 거 말고 그건 성경 해석이고 일이잖아요. 그거 말고 자기 영혼을, 자기 영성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나눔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말씀 묵상을 하는 그런 모임을 가졌고 그때 Cell Church Network라고 그래서 토론토에서 한인 그룹의 모임을 가졌고 보통 한 열 명 내외로 이렇게 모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다시 돌아가서 이제 영어권에서 이렇게 같이 모였을 때 모일 때에는 거기에는 이제 뭐 주변에 그 Spanish 목회자도 있고 Chinese 목회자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 목회자였고 뭐 이런 목회자들이 프레, 프랑스어를 쓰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다 모여서 공용어는 영어니까 그 목회를 나누는 거죠. 그래서 목회를 나누는 장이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그때에 두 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모여서 서로 간에 이제 수다 떠는데 영적인 수다를 떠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말로 좀 배워야 될 이슈가 있을 때에는 거기 강사도 초빙해서 같이 또 아니면 이제 강사에서 그냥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이제 소개를 주로 하는 거죠. 예, 와서 아, 나 이런 이런 프로그램 하는데 이런 장점이 있고 그래서 이걸 나누고 싶어서 왔다. 여러 가지 논의를 해서 이제 서로 간에 영적으로도 배워야 될 거 배우고 또 같이 격려할 거 격려하고 그래서 그런 나름대로의 목회자의 지지 서클, supporting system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 이야기할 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시콜콜하게 이야기할 거는 너무너무 많아요. 예를 들자면 뭐 헌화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목회 매뉴얼에 보면 목회 매뉴얼은 하나의 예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나름대로의 가톨릭은 가톨릭의 예전이 있고 장로교는 장로교의 예전이 있는데 이게 메노나이트의 예배와 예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어떻게 우리들이 모여서 예배에 와서 어떻게 수다를 떨고 어떻게 예배가 시작되고 찬송을 어떻게 뭐 이런 것들인데, 신자들을 위한 목회 매뉴얼은 그때 말씀드렸던 예배 인도자가 꼭 읽어봐야 될 매뉴얼이고, 목회자로서, 동료 목회자로서 혹은 팀 목회자로서 모든 성도들, 많은 성도들이, 리더들이 읽어보는 그런 목회 매뉴얼입니다. 그래서 이건 목회자 매뉴얼인데 실제로는 이게 엄밀하게 따지면 목회자가, 우리는 그 안수받은 목사님만 목회자라고 보는데 이 메노나이트는 목회자라는 그 개념이 굉장히 넓어요. 팀 ministry 하는 그 목회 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목회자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배 인도자가 된다든지 그 예배 위원들이 된다든지 그럼 이걸 읽어봐야 되는데, 어떻게 모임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뭐 예배 음악을 준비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그 다음에 시청각 자료를 어떻게 마련할 건지, 그리고 그 데코레이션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부활절이라든지 뭐 성탄절, 그러면 우리가 성탄 장식을 하듯이 부활 장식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매번 예배 주제가 있는데 예배 주제에 맞는 그런 물건들을 갖고 온다든지, 그리고 이런 나름대로 의미 있는 예배가 굉장히 많습니다. Ritual들이. 그래서 이제 일 년에 보면 Eternity Sunday가 저한테는 좀 기억에 남는데, 십일월 마지막 주, 그러니까 이제 세계 대전이 끝났을 때 십일월 십일일을 우리가 Remembrance Day로 지키잖아요. 근데 그때 마지막 일 년 정리하기 전에 회중 중에서 한 해 동안 돌아가셨던 분들을 다 기억해내는 그런 Eternity Sunday 같은 걸 해요. 그래서 이제 국화꽃을 갖다 놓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이제 꽃을 데코레이션을 해서 아티스트들이 와서 그 꽃을 예, 예쁘게 만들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헌화하는 것들도 있지만 이제 병에다 꽃을 꽂으면 그걸 가지고 나중에 데코레이션하는 그런 아티스트들을, florist죠. 그러니까 이제 원예사들이 와서 그런 나름대로의 그 회중 중에 다 있는 거죠. 예배의 중간중간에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서 애도도 하고 또 기억도 하고 하는 그런 Eternity Sunday가 있는데, 사실은 꽃 같은 경우는 교회가 다 준비를 해놓고 빈 화병을 놓으면 한 사람이 나와서 올해 이월 달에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고마웠어요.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에 와주셔서 감사한데 지금도 우리 아버지 기억하고 오늘 이 Eternity Sunday 아버지를 하나님 앞에서 기억합니다 하고 이제 꽃 꽂아가고, 또 Eternity Sunday가 뭐 꼭 그, 그 당에만은 아니고 이제 기억하고 싶은 사람 나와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는 뭐 그런 나름대로의 예전인데, 다양한 형식의 어떤 예배가 퍼포먼스처럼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안내해주는 그런 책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전이 소개되어 있는데, 모임을 어떻게 준비하고 예배를 부르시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환영의 인사는 어떻게 코멘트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작 찬송, 그 다음에 예배위원들을 언제 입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배 시작 기도를 언제 어디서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이제 설교를 하러 갈 때가 좀 있어요. 캐나다 교회에. 그러면 반드시 예배 전에 그 앞에 모여서 예배 순서를 다시 한번 이제 설교자한테 설명하고 언제 나와서 설교하면 된다 그러고 같이 이제 예배자를 위해서 또 거기 예배 인도자가 축복기도 해주고 뭐 이런 순서들이 있는데 그런, 그런 걸 안내해 주는 매뉴얼입니다. 그리고 찬송을 부를 때 항상 핵심적인 건 우리 중심이 되지 않고 하나님 중심이 되도록. 그래서 메노나이트 찬송은 깊이 신학적으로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찬송이 감성적인 그런 것들도 있고 영적인 것들도 있고 정말 신앙 고백적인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 중심이 아니고 대부분이 다 하나님 포커스가 돼 있고 회중 포커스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 찬송을 부를 때 참 어려운 게 있는데, 일단 우리 한국 찬송은 대부분 번역 찬송이고 지금 메노나이트 찬송도 사실 결국은 이제 외국 찬송이긴 한데, 실제로 보면은 그 내용을 분석을 해보면 우리 한국 찬송 중에서 대부분은 개인 간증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 공동의 예배를 드리고자 부를 때에 적절한 찬송을 찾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메노나이트 찬송에는 공동체적인 찬송, 하나님 포커스된 찬송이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예배 음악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경배할 건가, 그리고 뭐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번역해서 찬송과 가사로 넣는 이런 찬송이 참 많고요. 그다음에 예배 중에서 어떻게 우리가 고백과 화해를 해야 될 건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예배에 잘 짜 넣을 건가, 뭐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에 헌금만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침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지, 음악을 통해서 뭐 그래서 이제 악기를 연주한다든지 또 헌금 연보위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진 재능을 어떻게 예배에 녹여드릴 건가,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을 예배 속에 짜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듣고 반응하고 파송하는 그런 것들인데요. 여기에 보면 교회력에 따른 것도 있지만 행사에 따른, 기독교의 절기에 따른 그런 것들이 있고, 뭐 세례와 여기 멤버십에 대한 개념이 좀 명확하게 있어요. 그래서 다른 데의 목회 매뉴얼에 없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아마 멤버십에 대한 강조점이 이 그 메노나이트 목회 매뉴얼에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뭐 성찬은 다 비슷하고, 또 여기 세족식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결혼식, 감사기도, 장례식, 헌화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여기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애도를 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애도에 필요한 내용들, 그 다음에 목사 위임식 뭐 이런 것들이 여기 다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사와 장로 위임을 어떻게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기름 부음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 ordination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특징적인 건 하나는 맨 마지막에 보면 이 책에 회중의 분별이라는 게 있습니다. 회중의 의사결정, 회중들이 어떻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난번에 제가 거버넌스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거버넌스에 대한 것들도 여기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중의 분별로 책이 맞춰지는데, 요거는 메노나이트를 어, 알고 싶은 분들은 그냥 메노나이트 교회를 방문하는 것도 좋지만 주일날 방문하는 것들이 그렇게 큰 도움, 뭐 감흥 얻지를 못해요. 거기 가서 이제 물론 설명도 드려야 되지만 메노나이트 목회를 제대로 알려면 이 메노나이트 목회 매뉴얼을 읽어보시면 좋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저 오늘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목회에 대해서 뭐 몇 가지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설명해 드렸고, 예전으로서 우리가 참고할 만한 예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건가를 참고할 만한 신자들을 위한 목회 매뉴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정도 메노나이트 목회 설명을 드리고 다음에 한 번 정도 더 이제 team ministry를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면서 좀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